시간당 125만원을 받는 인형 같은 외모를 가진 4세 소녀가 탑스타급 인기를 누려 화제입니다. 관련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형처럼 보이는 귀여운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탑스타급 인기를 누리는 베트남 아역 배우 체리안닌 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성인 톱배우 못지않은 출연료를 받으며 키즈 모델 겸 아역 배우인 체리안닌을 한 매체가 최근 소개했습니다. 올해 4세인 체리안닌은 2년 전 키즈 모델로 데뷔했으며 인형처럼 앙증맞은 외모와 초롱초롱 빛나는 큰 눈으로 주목받으며 단숨에 인기를 얻었습니다. 모델로 얼굴을 알린 체리안닌은 각종 영화와 드라마에서 아역 배우로도 활동하며 몸값을 높였으며 각종 TV 광고에도 출연 중인 체리안닌은 현재 베트남 아역 배우 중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출연료를 시간당으로 계산하면 2,500만 동이며 한화로 약 125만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키니나 망사 스타킹을 착용하고 촬영한 페이스북 사진들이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아이에게 과도한 스케줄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냐 라는 지적 또한 있었습니다. 체리안 닌의 어머니는 체리안은 평범한 또래 아이들처럼 수업도 하고 TV도 보고 게임도 하고 지내고 있다. 딸에게 일을 강요하지는 않는다라고 해명하기도 하며 어린 시절부터 연예계 활동을 하면 순수함을 잃는다고 생각하는 건 근시안적 생각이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근시안적 생각일 수는 있겠지만 지금의 인기만큼 무엇보다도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시청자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